여의도의 평양냉면 맛집 판동면옥 여의도점에 다녀왔습니다. 평일 낮 점심시간 이후로 방문했는데도 손님이 정말 많더라고요. 제가 평양냉면을 아주 어릴 때 먹어봤었는데 이도저도 아닌 맛으로 이후로는 안 먹어봤거든요. 판동면옥 여의도점은 여의도 직장인분들이 인정한 찐 맛집이라고 해서 이번에 평양냉면을 재도전해보았어요. 면 요리다 보니 회전이 정말 빠르고 넓은 좌석에 룸까지 있는 곳. 저희는 평양냉면, 비빔냉면, 편육, 접시만두를 주문했습니다. 평양냉면과 어울리는 반찬들과 녹두전이 먼저 나오더라고요. 엄청 바삭한 녹두전인데 안은 촉촉한 녹두전이었습니다. 이곳은 평양냉면뿐만 아니라 어복쟁반, 수육 등의 메뉴도 있고 룸이 있어 단체, 회식 모임 장소로도 많이 찾는 곳이라고 해요. 편육, 정말 부드럽고 만두는 육즙을 한껏 머금고 있는 만두였습니다. 만두피가 조금 두꺼운 편이라서 씹는 식감이 더 재밌는 만두였습니다. 평양냉면이 나왔어요. 평양냉면은 일단 면을 섞기 전 국물을 먹어봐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국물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평양냉면의 맛을 새롭게 알려준 곳이에요. 최상급 한우로 만든 육수, 그리고 당일 직접 맷돌로 제분하여 내리는 순 메밀면으로 만들어져서 그런지 메밀향이 정말 좋더라고요. 또 메밀면으로 만들었다 보니 먹고 나서 속이 편한 음식입니다. 솔직히 여기서 음식 먹고 제가 먹었던 평양냉면은 평양냉면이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이전에 먹었던 평양냉면의 편견이 싹 사라지는 맛이었습니다. 정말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다음은 비빔냉면. 새콤달콤한데 많이 자극적이지 않은 냉면이어서 물리지 않더라고요.
한 입 먹어본 후에 여기가 직장인들의 찐 맛집인 점, 왜 서울 평양냉면 맛집인지 단박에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 또 방문해볼 의사가 100%고요. 이곳은 자차 이용 시 주차 1시간, 토요일은 2시간 제공되는 점 참고해주세요. 강민경 언니가 평양냉면 먹을 때 이렇게 고춧가루를 마지막에 넣어 먹는데 이건 진짜 꼭 해보세요. 잘 먹었습니다.